표정 좀 푸시고요. 아침이라 너무 <laughs>
아, 햇살이. 저희가 우여곡절 끝에 부산 가톨릭대 왔습니다.
부산 가톨릭대요.
사실 어제 잠깐 왔었는데, 예, 비가 좀 오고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철수를 하고 꿀같은 시간을 보냈는데,
날씨가 좀 좋지 않아가지고 <laughs> 스쿨버스가 이렇게 있어요, 정문에. 여기서 이렇게 줄 서서 차를 타고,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가시면 올라가는 게 있는데 저희가 경사가 좀 돼요. 지금 보기에도 경사가 좀 꽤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보죠.
일단 여기 보시면 학교 평화의 상징 비둘기가 있고, 별로 안 예뻐요 정문은. 아, 여기 정자도 있고.
아, 근데 여기 <laughs> 약간 조금 108계단 같은 그런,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어떤 경사도 많고 계단도 많은.
끔찍하다. 편하게 더 될걸?
여기 쉼터가 있네요.
왜냐하면 경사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 중간에 이렇게 쉬어가는 건가? 걷다가? <laughs> 여기도 길이 있어. 이 길이 더 이뻐요, 길은. 이 길이 더 이쁘고 약간 좀 데이트하기엔 여기가 더 좋네.
아니, 데이트 땀나는 데는 데이트하면 안 돼. 여기 보시면 우리 학과를 소개합니다 해가지고 병원 경영,
병원 경영? 오, 특이하다.
언어청각 치료. 너 괜히 설현 사진 보려고 지금 거기 붙어있지 마.
자격이 아니. 의무기록사, 병원행정사, 의료보험사. 나 이런 작품 처음 봐.
병원 행정사는 원래 있어.
특이하다. 병원 경영이란 과가 있구나.
언어청각 치료학과 굉장히 뭔가 좀 특이하고 저도 처음 보는 학과입니다.
여기 보시면 인간 존중, 생명사랑. 아, 참 가톨릭대에 딱 맞네.
리스펙죠. 스웩이 넘치네.
스웩.
리스펙.
스웩. 동남권 유일의 A등급을 받았다고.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쪽에도 <laughs> 뭐 감사합니다부터 시작해서 뭐 저거에 대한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네요. 이쪽에 산학협력관, 요새 좀 창업 관련해서 산학협력관이 많이 뜨고 있죠. 각 학교마다. 여기 조성 되게 잘 돼 있어요.
약간 그 병원에 있는 공원 느낌이야.
그러네. 여기 이런 데서 약간 좀 이런 데서 토론 수업 같은 거 해도 괜찮겠다. 그 역에서부터 학교까지 도보로 얼마나 걸리나? 넉넉 잡아 한 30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걸어서 못 다닌다는 얘기죠. 정문에서 보여드렸던 그 스쿨버스가 아마 역으로 갈 거예요. 구서역. 부산 1호선 라인에 있는 건데 구서역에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운동장인데 따로 뒤로 돌아가게 이어져 있는 것 같진 않고.
운동장이 그렇게 크진 않네. 크진 않은데 저쪽에 보면 산책로 같은 게 있어요. 산책로 형태도
그냥 보니까 저기 뒤에 쪽문이 보이는 걸 봐서는 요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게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그리고 저기 지금 음수대가 보이는데 우리 전문 특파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수대 하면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언젠가부턴가 음수대라고 써있지 않은데 제가 물맛을 봐야 돼.
자, 한번 제가
안타깝습니다. 제가 <laughs> 물맛을 딱 먹고 딱 등급을 판단해 드리려고 했으나 안타깝네요. 저희가 가톨릭 대학, 일단 간호대학이죠. 본관은 아니고
사실 이게 건물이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거든요. 이게 답니다.
네, 간호대학이 바로 앞에 있고,
아, 여기는 그 가톨릭대 부설 요양보호사 교육원이네.
그러네.
요양보호사라 그러면 이제 뭐 일반적으로 호스피스라든지 복지 관련된 걸 얘기하는 거지. 아, 저기는 기숙사인가 보다. 여기 일단 현판이 간호대학이라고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 생활관도 되게 좋다. 그치? 오, 여기 보면 언어청각 임상센터라는 데가 있어요. 이거는 좀 특이하네요. 노인 케어센터라던가
여기가 학관이에요, 학관. 보니까 학관 같은 거예요. 편의점 있고 ATM 있고. 자, 이제 중앙도서관 앞에 와 있는데
그 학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laughs> 학교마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동도에 왔습니다.
조형 같은 것도 좀 깨알같이 잘 해놨다.
깨알같이. 여기 보시면 외부인 출입 금지 돼 있어요. 학생들만 좀 볼 수 있도록. 다른 데는 그래도 입구까지는 찍었는데 아예 외부인의 출입을 금하니까.
누가 서서 좀 뚫어지게 쳐다봐가지고.
예. 그 다음에
아마 이제 이게 마지막 건물인 것 같은데
옆에 보시면은
정보공학관.
정보공학관.
오, 모바일 실습실도 있어. 사실 view가 좋을 뻔한 학교인데 지대가 이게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건물들이 높이가 좀 들쑥날쑥해. 와, 지금 이제 양옆으로 건물들이 즐비해 있는데 제가 잠깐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보고 왔는데 총장실이 일단 본부관에 있고요.
거기 보시면 대학 본부관.
각종 행정처들 그리고 실습실 몇 개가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맞은편에 보면 학생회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과는 학생의 어떤 복지들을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게 지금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
동아리 방들이 위치하고 있어요. 3층으로 들어가니까 식당이 지하 1층에 있나 보다.
이렇게 곳곳에 탁구대가 있네. 탁구 좀 치나? 어? 탁구 좀 치나? 내가 찾던 사람. 야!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학생 식당 들어왔다가 학생들을 좀 만나가지고 인터뷰 좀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아, 물리치료학과입니다.
아, 물리치료.
아, 세 분 다 똑같이 물리치료.
네.
예, 예.
예.
혹시 부산 가톨릭대만의 자랑이나 뭐 특이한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학교는요, 보건계열 중에서 제일 역사가 오래됐어요.
네네네.
그래서 임상 선배들도 되게 많으시고, 교수님들도 경험이 많으시고,
아, 네.
지산 전문대학으로 시작해서 이제 부산가톨릭대 넘어온 지는 이제 12년 정도 됐고, 물리치료학과는 계속 그 전부터 37년 동안
아, 아, 네네.
부산 가톨릭대의 심장이네.
같이 된 거예요.
<laughs> 좋다. 물리치료 전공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물리치료학과인데 이제 이렇게 살을 만지는 직업이잖아요. 몸과 이 정신을 같이 맑게 하는 그 심리적인 것과 몸과 같이 치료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어서 저희는 물리치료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취업과
처음 100%죠.
100%.
100%죠.
네, 100%죠.
좋다.
이제 불러주죠. <laughs>
그 들어오신 그 점수나 뭐 이런 혹시 수시로 다 들어오셨어요? 세 분 다?
네, 저희 수시.
아, 요새 진짜 다 수시가 대세구나. 혹시 컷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실례가 안 된다면?
저 3등급 이내였던 것 같아요.
몇 학번이세요 혹시?
14.
14
14학번.
저는 1.9로 들어왔습니다.
1.9.
내신 1.9로.
1.9.
저도 내신 1.5로 들어왔습니다.
1.5.
진짜 세다.
지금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네네.
이제 뭐 없어요, 뭐?
감사합니다.
학식을 먹으러 학식당에 왔는데 메뉴가 좀 다양한 편이에요. 그래도 일식, 양식, 특식, 라면, 분식 이렇게 있고 정식은 따로 없어요. 오늘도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7,500원 나왔는데, 예, 이게 3,500원?
이게 3,500원.
지금 이게 각각 2,000원이에요. 근데 상당히 양이 많아요. 처음에 가져올 때부터 다 같이 얘기했는데 진짜 양도 많고, 모르겠어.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쌈장.
경상도는 순대를 쌈장에 찍어 먹는다 하더라고.
아, 그래? 이거 처음 봐서 저 갖고 왔는데 다들 이거 푸길래 뭘 퍼야 될지 몰라서 서울에선 소금이 대체적으로 많이 찍어 먹거든요. 여튼 한번 먹어볼게요. 자, 떡 먼저. 아, 김이 이게 지금 막 한 거래.
저는 돈가스입니다.
떡볶이는 그냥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되게 무난해요. 무난한 맛이고.
평범한데 맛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막 해서.
순대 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거든. 아, 맛있다. 간장에 찍어 먹었는데 솔직히 이거 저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맛있다. 이렇게 먹는구나 원래. 너 이렇게 먹어봤어? 응. 아, 그래? 이제 전체적으로 다 먹어보고 이따가 평을 하도록 하죠.
저부터 할게요. 저는 돈가스도 전체적으로 맛있었어요. 근데 무엇보다 좋았던 건 순대와 쌈장이 아닌가. 오늘은 둘 다 평점을 줄게요. 얘는 5점 만점에 3.3점. 분식은 5점 만점에 4점 주겠습니다.
맛이 무난하고 맛있어요. 무난하게 맛있는 맛. 근데 양이 굉장히 푸짐하고, 저도 특히 쌈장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분식 같은 경우는 5점 만점에 한 4.3점 주고 싶어요. 그리고 돈가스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해요. 그래서 저는 한 3점 정도, 5점 만점에 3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맛있었습니다.
안녕.